안녕하세요. 노년의 품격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노년의 품격과 필수 덕목은 인간의 삶에서 존경받을 만한 자세와 가치를 반영합니다. 이것들은 나이가 들어도 온전한 존엄성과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혜 노년은 삶의 경험과 지식을 축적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과 지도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인내와 용기 노년에는 인생의 어려움과 도전에 대한 인내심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내어 극복하는 능력은 노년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자비와 이해 노년은 자기와 타인에게 이해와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세월의 흔적을 깨달았을 때 더 많은 이해와 관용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와 사랑 노년은 더 많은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삶의 소중한 순간과 가치를 더욱 깊이 감사하며 가족과 친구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을 더욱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기 존중과 타인 존중 노년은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을 존중하고 그들의 가치와 경험을 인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믿음 노년은 긍정적인 태도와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미래를 향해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노년의 품격을 더욱 높이고 노년 시기를 보다 의미 있고 풍요로운 시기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기 독립과 자립성 노년에도 자기 독립과 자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결정하는 능력을 유지하여 자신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학습과 호기심 노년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마지막까지 호기심과 열정을 가지고 세상을 탐험하며 학습하는 것은 노년의 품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회 참여와 기여 노년은 사회에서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사회에 기여하고 다른 이들을 돕는 것은 노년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건강과 웰빙 노년에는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사랑과 연결 노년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연결과 사랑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시기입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보내며 사랑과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노년의 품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속성과 유익한 활동. 노년에는 연속성과 유익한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관심사나 취미를 계속해서 즐기며 유익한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노년의 품격을 유지하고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와 관용. 노년은 타인에 대한 배려와 관용을 더욱 중요시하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존중함으로써 자신의 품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 감각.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 감각은 노년의 삶을 밝고 즐겁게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유머 감각을 발휘하는 것은 품격 있는 노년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평온과 내적 평화. 노년은 내적으로 평온하고 평화로운 삶을 추구하는 시기입니다. 자신과 타인에게 용서하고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여 내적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필과 종이를 통한 기록. 노년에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후대에 전달하기 위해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기 쓰기, 회고록 작성, 가계부 작성 등을 통해 자신의 삶을 기록하고 나눔으로써 노년의 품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도전. 노년에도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 자신의 삶을 확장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도하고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도전하는 것은 노년의 품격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의와 존경. 노년에는 타인에 대한 예의와 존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존중과 예의는 자신의 품격과 상호 간의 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년의 품격과 필수 덕목은 삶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한 존엄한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가이드라인입니다. 지혜. 노년에는 지혜가 특히 중요합니다. 지혜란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깊은 이해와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노년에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제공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내와 용기. 인내와 용기는 어려움에 대처하고 삶의 도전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덕목입니다. 노년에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이러한 상황에도 인내심을 발휘하고 용기를 내어 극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비와 이해. 자비와 이해는 타인에 대한 배려와 이해심을 의미합니다. 노년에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타인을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과 상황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감사와 사랑. 노년에는 삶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인지하고 가족과 친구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하며 사랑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은 노년의 품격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존중과 타인 존중. 자기 존중과 타인 존중은 상호 간의 존중과 배려를 의미합니다. 노년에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타인을 존중하며 그들의 가치와 경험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믿음. 긍정적인 태도와 믿음은 삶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노년에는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자신과 타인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노년의 품격을 유지하고 의미 있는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기 독립과 자립성. 노년에도 자기 독립과 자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결정하는 능력을 유지하여 자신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학습과 호기심. 노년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마지막까지 호기심을 가지고 세상을 탐험하며 학습하는 것은 노년의 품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회 참여와 기여. 노년은 사회에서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사회에 기여하고 다른 이들을 돕는 것은 노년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건강과 웰빙. 노년에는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사랑과 연결. 노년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연결과 사랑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시기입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보내며 사랑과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노년의 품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속성과 유익한 활동. 노년에는 연속성과 유익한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관심사나 취미를 계속해서 즐기며 유익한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 노년의 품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